이월의 신부 황정음 씨의 결혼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연애 육 개월 만에 초스피드로 결혼에 골인을 해서 화제를 모았는데요. 황정음, 이영돈 부부의 결혼 스토리부터 오늘 결혼식 현장 소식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김묘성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황정음 씨가 이제 열애 육 개월 만에 초스피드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네. 네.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았는데요. 두 분이 굉장히 확신이 있었나 봐요. 신랑 이영돈 씨, 어떤 러브스토리를 갖고 있나요?
네, 어, 말씀하신 것처럼 황정음, 이영돈 부부는 연애 육 개월 만에 바로 웨딩마치를 올리게 됐습니다. 두 사람은 지난해 구월에 지인의 소개로 만나게 됐다고 하는데요. 그 징검다리가 된 역할이 누구냐면요. 바로 황정음의 절친인 배우 한설아와 그의 남편 프로골퍼 박창준 씨로 알려졌습니다. 황정음과 이영돈 씨는 골프 라운딩을 즐기면서 연인 사이로 발전했는데요. 이영돈 씨는 황정음의 발랄한 성격과 소탈한 모습에 반했고, 황정음은 어디를 가든 자신을 따뜻하고 듬직하게 챙기는 이영돈 씨의 마음에 끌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만남이 세간에 알려진 건 지난해 십이월입니다. 당시 한 매체가 황정음과 이영돈이 데이트를 하는 모습을 포착해서 보도를 했죠. 사진 속에는 이영돈의 생일에 지인들과 함께 식당을 찾아서 생일 파티를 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 두 사람은 주위 시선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팔짱을 끼고 행복하게 걷는가 하면 손깍지를 낀 채 행복한 모습을 보여서 눈길을 끈 바 있습니다. 특히 갑자기 눈이 오니까 이렇게 이영돈 씨가 코트를 벗어서, 어, 벗어서 황정음과 함께 쓰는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로맨틱한 모습이 포착이 돼서 많은 여성들의 연애 세포를 자극하기도 했죠. 또 열애설이 보도된 직후에 황정음의 소속사 측은 열애 사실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다만 아직 결혼을 이야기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다. 두 사람이 이제 막 좋은 만남을 시작한 만큼 예쁘게 봐주시고 지켜봐 주시길 바란다고 당부했는데요. 하지만 이후 약 한 달 만에 바로 두 사람의 결혼 발표가 나왔습니다. 황정음의 소속사는 황정음이 이월 말에 결혼을 한다며 공식화했는데요. 황정음의 그 열애 인정 한 달 만에 결혼을 결심한 데는 양가 부모님의 권유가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새해를 맞아서 양가에 인사를 하러 간 두 사람에게 열애 사실이 세상에 알려진 만큼 하루빨리 부부의 연을 맺어라 라고 권해서 두 사람도 그러자라고 결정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네, 신랑 이영돈 씨 상당한 재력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어떤 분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재력가로 알려졌는데요. 일단 이영돈 씨는 철강회사 대표의 아들이고 또 일단은 골퍼로서 프로 선수로서 그렇게 많이 알려진 바 있습니다. 어, 팔십이 년생입니다. 용인대학교 골프학과를 졸업했고요. 이천육 년 전국대학연맹 골프대회에서 우승을 한 후에 같은 해 십이월에는 한국프로골프협회 입회를 해서 정식으로 프로로 데뷔를 했습니다.
이후 다수의 대회에 출전하면서 골프 선수로서 활약을 하다가 이천칠 년과 이천팔 년 일본 유학 경험을 바탕으로 티칭 프로로 활동을 했고요. 또 일본 골프 투어 선수이자 일본 골프 매니지먼트 대표로도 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이영돈 씨의 재력가 소문은 그의 집안에 대한 이야기가 알려지면서부터인데요. 이영돈 씨는 거암철강 창업주 이호용 대표의 아들로서 현재 거암철강의 자회사인 거암코아의 대표직을 맡으면서 경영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거암코아, 규소 강판을 가공하는 일 차 철강 제조업체이고요. 또 이를 국내외에 공급하는 유통업체이기도 한데요. 지난 이천십사 년 연간 매출액이 무려 육십삼억 칠천백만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열애설을 포착한 당시 뭐 취재 기자에 따르면요. 사실 처음에 이영돈 씨와 황정음의 데이트 현장이 포착될 때 분명 남자친구인 건 맞는 것 같은데 얼굴을 잘 모르겠더래요. 그래서 누구일까, 과연 뭐 하는 사람일까 궁금해하던 차에 그의 차를 봤다고 합니다.
네.
포르쉐, 바로 고급 스포츠카였는데요. 국내 판매 가격이 약 이억 원대에 달하는 차였는데 그걸 보고 아, 저 사람은 보통 사람은 아니구나 알아차리고 나서 더 취재에 들어가 보니 한 기업의 후계자였던 거죠. 뭐 일각에서는 황정음이 재력가의 며느리가 됐으니까 결혼 후 연예계 활동을 조금 자제하는 것 아니냐고도 걱정을 하기도 하는데 그건 아니라고 하고요. 황정음은 결혼 후에도 배우로서 다양한 작품으로 활동할 예정이고 남편 이영돈 씨 또한 결혼 전처럼 물심양면 아내를 서포트할 것이라고 합니다.
예, 황정음 씨 오늘 비공개 결혼식을 치렀습니다.
네.
하지만 식 전에 이제 기자회견을 좀 갖고 새 신부의 결혼 소감을 전했어요.
네. 네.
어떤 얘기를 남겼는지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일단 비공개 결혼식 하면 요즘에는 기자간담회도 안 하는 추세로 바뀌고 있는데 황정음 씨는 뭐 비공개이긴 하지만 아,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네.
무척 시간은 짧았지만요. 어쨌든 취재진 앞에서, 어, 팬들에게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어, 황정음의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나왔어요. 머리도 앞으로 약간 흘러내렸고요. 또 화장도 핑크빛만 살짝 맴돌 정도로 옅게 한 것 같습니다. 웨딩드레스 또한 아주 심플했는데요. 어깨 라인부터 가슴 윗선까지는 시스루 레이스로 되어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거의 장식이 없는 흰색 롱 드레스였습니다. 그런데 파격이 숨어 있었죠. 바로 어깨 아래부터 등까지 아주 시원하게 파인 디자인이었는데요. 단아하지만 흔하지 않은 웨딩드레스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수줍게 든 부케 옆으로 결혼 예물로 보이는데요. 반짝거리는 반지가 눈에 띄었었죠. 또 기자회견 장소에는 남편은 보이지 않았고요. 황정음 씨 혼자만 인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드라마 속 모습처럼 애교 섞인 하트로 신랑에게 사랑을 표했고요. 아주 간단하게 질문에 대한 답을 전했는데요.
먼저 결혼을 준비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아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잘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한 것 같다며 많은 것을 느꼈다고 새 신부로서의 감회를 전했습니다. 또 예비 신랑의 장점으로는 그냥 오빠는 외모가 잘생겨서 처음엔 좋았었는데 보면 볼수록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마음씨가 되게 예쁘다. 그래서 좋았고 매 순간순간 이 사람과 예쁘게 잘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다면서 마음을 고백을 했습니다. 오늘 하객으로는 뭐 그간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줬고 감독님들, 연기자분들, 또 개인적인 친구들과 도움을 많이 주시는 회사 식구들이 올 것 같다고 전했고요. 앞으로의 활동 계획 관심이 많이 모아졌는데 쉬고 싶은 마음도 분명 있었답니다. 하지만 결혼을 준비하다 보니까 뭐 잘은 아니지만 재밌어 하는 것이 연기라고 생각했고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겠다면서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의지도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마지막으로 황정음은 열심히 활동하고 또 한 남자의 아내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다고 각오를 밝혔는데요. 황정음다운 귀여운 모습으로 기자회견이 마무리되었는데 인사를 하면서 살짝 뭐 발을 헛디뎠나 봐요. 휘청하면서 내뱉은 아이고라는 귀여운 감탄사가 현장을 훈훈하게 했습니다. 초고속 결혼처럼 기자간담회도 초고속으로 마쳤습니다. 다섯 시 삼십 분에 시작했는데요. 오 분 만에 삼십오 분에 끝났습니다.
네, <laughs> 그랬군요.
네.
예, 황정음 씨 이제 가수로 데뷔를 해서 배우로 전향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단단하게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그렇죠.
벌써 데뷔가 십사 년 차예요.
중견 배우예요? <laughs> 네.
아, 그렇네요. <laughs> 스타 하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았을 것 같은데요.
네.
하객들 몇몇 살펴보죠.
네, 오후 일곱 시에 결혼식이 시작했는데요. 여섯 시가 지난 직후부터 많은 스타 하객들이 몰려왔습니다. 포토월이 따로 마련되지 않아서 좀 어수선하긴 했는데요. 그래도 뭐 시상식을 방불케 할 정도로 탑스타들이 발길에 이어졌습니다. 어, 먼저 드라마 끝없는 사랑에서 함께 호흡을 했던 배우 류수영 씨가 보였습니다. 올블랙 패션으로 멋스럽게 등장을 했는데 조연출이 보고 정우성 씨인 줄 알았다고 <laughs> 네, 하더라고요.
<laughs> 예.
그리고 드라마 킬미힐미를 통해서 황정음과 찰떡 호흡을 과시했던 배우 지성도 참석을 했습니다. 결혼하면 해줄 말이 많다고 하던데요. 오늘 황정음 씨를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또 드라마 그녀는 예뻤다를 통해서 만난 황정음과 뭐 남다른 친분을 이어가고 있는 배우 황석정 씨도, 예, 이름이 헷갈리네요. 황석정 씨도 모습을 보였고요.
네.
부케를 받는 것으로 알려진 황정음의 절친, 선화예술중학교 동창이죠. 배우 박한별 씨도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역시 절친입니다. 얼마 전에 함께 찍은 셀카로 화제를 모았죠. 배우 오윤아 씨도 보라색 자켓으로 화사하게 등장을 했고요.
네.
박서준 씨, 뭐 잔뜩 있는 카메라와 팬들 또 취재진이 어색한 모양이었나 봐요. 빠르게 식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순식간이었네요.
얼마 전에 결혼한 가수 겸 배우 한그루 씨도 포착이 됐어요. 이렇게 재빠르게 들어가서 안쪽에서 포착이 됐고요. 또 에스이에스 출신 바다와 또 오늘 축가를 맡은 뮤지컬 배우죠.
네.
정선아 씨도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타의 결혼식에 이분이 꼭 있어요. 한복 디자이너 박술녀 씨도 함께했습니다.
네.
또 슈가로서 함께 활동을 했던 아유미, 황정음 결혼식 참석을 위해서 한국으로 날아왔는데요. 같은 슈가 멤버 출신이죠. 한예원 씨와 나란히 참석을 했고요. 슈가 활동 당시에는 아유미 씨 혼자 너무 잘 나가서 황정음 씨가 뭐 질투를 하면서 결국 탈퇴를 했다고 하는데 뭐 신경전이나 라이벌도 다 옛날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은 이렇게 돈독한 우정으로 결혼식장에서 만나게 됐고요. 반면에 박수진 씨는 같은 슈가 멤버죠. 참석을 못했습니다. 결혼 후에 하와이에 머물고 있는데요. 결혼식을 마치고 나서 추후에 황정음과 따로 만날 계획이라고 하네요.
네, 그렇군요. 일곱 시에 결혼식이 시작이 됐으니까요. 얼추 뭐 결혼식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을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결혼식 내용과 또 앞으로 황정음, 이영돈 부부의 행보 전해주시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거의 끝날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하객들 면면을 봐도 굉장히 탑스타들이 있었잖아요.
네.
결혼식 곳곳 뭐 주요 역할을 맡은 라인업 또한 굉장히 화려합니다. 먼저 주례를 살펴보면요. 배우 이순재 씨가 맡았고요. 또 축가는 제이와이제이 김준수, 뮤지컬 배우 정선아가 맡았고요. 방송인 김제동 씨가 사회를 담당했습니다. 황정음과 이순재 씨는 황정음의 연기자로 인정받기 시작한 엠비씨 시트콤이죠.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 호흡을 맞춘 바 있는데 황정음이 직접 이순재 배우를 찾아가서 정중하게 주례를 부탁했다고 합니다. 또 김준수와 정선아는 같은 황정음과 같은 소속사로 전해지고 있고요. 부케는 황정음의 단짝 친구죠. 박한별이 받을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박한별 씨 앞으로 소식을 기대하면서 저희가 또 취재를 해봐야겠습니다.
네.
네, 오늘 황정음의 결혼식이 치러진 서울의 한 호텔, 장동건, 고소영 부부, 또 고수, 전지현, 강호동 씨 이렇게 탑스타들이 백년가약을 맺은 곳으로 유명합니다. 가장 저렴한 식사 코스는 일 인당 십만 원으로 알려졌는데요. 하객 육백 명 규모로 예식을 치렀을 경우에 최소 일억 원대 비용이 드는 것으로 추산해 볼 수 있겠습니다. 황정음, 이영돈 부부의 신혼여행지 아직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아, 오늘 기자회견에서 황정음 씨가 열심히 활동하고 또 한 남자의 아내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다 이렇게 가르쳐, 각오를 밝혔는데요. 앞으로 행복한 결혼 생활 또 배우 활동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는 사람까지 행복해지는 두 사람의 러브 스토리, 또 결혼식 현장 소식이었습니다. 두 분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일게요. 지금까지 김묘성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